엄마, 에이, 존나게 안 되네 이거. 야, 다 부러졌다 이거 오늘. 아, 마음을 더 부러지면 또 마누라 지갑 손대는 거야. 아이씨. 아, 이래 심한, 어, 뭐야 이거. 어, 뭐야 이거. 아, 아, 뭐 마지막까지 이거 뒤지기, 뒤지기 전에 뒤진 게 아니다. 아, 아, 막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. 아, 가야 된다 이거. 뭐 가야 돼 여기서. 아, 좀만 더 가야 돼. 뭐야 이거. 아, 스무 핀? 이거 스무 개 나쁘지 않아. 좋아. 뭐 여기서 어, 좀 땡겨줘야지. 아, 여기서 자빠지면 안 돼. 야, 뭐, 뭐야 이거. 야, 근데 이 뒤지기 전에 이거, 응? 야, 지금 딱 한, 응? 한 핀 남겨놓고 이 뒤지기 전에 산 거야. 야, 아이, 아까 진짜로 나 똥꼬임 다 풀렸어. 응. 뭐야 이거. 야, 이거 뭐야 이거. 아이씨. 아, 여기서 좀 받아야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. 아이씨. 뭐 이제 받아야 된다. 아, 뭐야 이거. 아, <laughs> 뭐 하나 먹었다. 뭐 그래, 이거 먹어줘야 돼 여기서. 어?
뭐 여기서 가야 돼. 예. 아, 그래, 그래. 야, 여기서 땡겨줘야지. 아, 그래, 그래. 가야 된다, 이거. <laughs> 야, 에이, 다 부러지는 줄 알았는데, 이거. 아, 그래, 그래. 야, 이거, 야, 세핀, 여기서, 아, 마지막까지 끝까지 빨아줘야지. 이거 다시 안 와. 에, 그래. 아, 이 퇴근, 잘하면 이거 퇴근할 수 있다. 어? 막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야, 마지막 핀 이거. 잘 들어야 돼. 와, 막 뒤지는 줄 알았는데. 막 이 정도면, 와, 뭐 만족이야. 예. 야, 진짜 부러지는 줄 알았어, 나. 어. 자, 가자. 아, <laughs> 뭐 이렇게 되면, 뭐 지금 한 삼백 개 먹으면은 퇴근하는 거야. 어, 퇴근해야 돼. 이거 더 안 와. 뭐 가끔 뭐 그런 새끼도 있어. 뭐 부러질 때도 있고, 어? 뭐 땡길 때도 있다. 뭐 그런 말씀 하는데, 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? 이게 다 정직하지 못한 새끼들이 하는 거야. 야, 돈 따려고 하지 뭐 재미로 하냐? 이 돈 따야 재밌는 거야. 뭐야 이거? 아홉 핀? 에이씨, 뭐야 아홉 핀이면 이거 기본 아니 이거. 에이씨, 야, 여기서 어, 좀 더 빨아주면 나 오늘 그냥 퇴근할 거야. 어.
어이씨, 너 오늘 퇴근해야 된다, 이씨. 뭐 삼백 개만 먹고 뭐 퇴근해서, 어. 뭐 오늘 그냥 싸구려라도 참치에 소주 한잔하고, 어, 디비 자야지 뭐해. 뭐야 이게. 아, 이런 나가리인데. 아이씨. 아이씨. 아, 마 그래. 아, 여기 좀 더 붙어야 돼. 몇 핀 주는, 몇 핀이야? 뭐, 아, 그래, 그래. 딱 여기서, 응? 두 번 더 빨아주면 돼. 예. 예, 그래. 뭐, 이렇게 되면, 나 퇴근할 수 있어. 아이씨. 야, 쫄린다, 야. 마, 왔다. 마, 이 정도면, 아, 오늘 더 안 돼. 이거. 더 못 빨아. 어. 마, 이 정도면 오늘, 아, 앵벌이 황반장, 어? 용돈벌이 했다. 마, 그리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. <laughs>